특강 시간에 로그가 정의되는 조건을 설명했는데 이건 사, 사담인 것 같고 어, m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게 문제네요. 이천이십 년도 전에는 이천이십 년도까지는 특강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 특강을 해서 거기서 뭐 문제를 찝어주고 이렇게 풀게 했다고 하던데 이십일 년부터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로그가 정의되는 조건 있으면 여기 A와 B 밑에 대한 조건이 있죠? A는 항상 영보다 커야 하고 A는 일이 돼서는 안 돼요. 그리고 진수 B가 항상 영보다 커야 합니다. 그러면 일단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충족을 시켜야겠네요. 그러면 일단 여기서 밑은 여기죠? 오 마이너스 m이 항상 영보다 커야 될 테니까 얘는 m은 항상 오보다 작아야겠네요. 그리고 일이 아니어야 하니까 m은 사는 안 돼요. 그쵸? 그리고 계수, 아니 진, <laughs> 진수, 진수. 이게 항상 영보다 커야 합니다. 이게 항상 영보다 크려면 모든 x에 대해 정의하도록 하면 바로 생각하셔야 되는 게 판별식 D를 써야겠구나. 이천이십일 년도 문제 풀이할 때 충분히 깊게 설명을 드린 것 같아서 좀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. 항상 이 선이, 이 직선이 영보다 크려면, 영보다 크려면 여긴 영보다 다 크죠? 어디를 찍던 영보다 다 커요. 근데 얘는 영에 접하죠. 얘는 영에 접하고 얘는 영보다 밑이 있네요. 그쵸? 그래서 얘는 판별식을 썼을 때 이런 상황인데 결론적으로 얘는 사용이 가능하고 얘는 사용이 안 되고 얘는 사용이 안 됩니다. 항상 영보다 크다. 얘만 가능하다는 거죠. 얘만 가능하다는 거죠. 이 개념은 당연히 알고 계셔야 하고, 그러면 한번 판별식 D를 사용을 해볼게요. 판별식 D를 사용하면 음, 판별식 D를 사용하려면 일반형으로 바꿔야죠. 음, S 이렇게 일반형으로 바꿔줬습니다. 일반형으로. 그러면 판별식 D, D가 영보다 작아야 하는 이 상황을 만들어 보면 음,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이렇게 나오네요. 그쵸? 그러면 지금 총 조건이 음, 여기 하나, 아이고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인데 얘네를 다 오화시켜주면 되죠? 팔분의 일, 사, 오. 팔분의 일보다 커야 하고 사는 안 되고 오보다는 작아야 하는. 네, 다 중첩되는 구간을 보면 여기, 여기. 따라서 답은 사가 안 들어가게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정답입니다.